예림단장 칼럼입니다. 오늘은 기독교의 핵심 진리 78번째로 출교입니다. 오늘은 교회 표지 중 권징의 하나인 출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서 출교당하는 것은 끔찍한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서 추방될 만큼 심각한 죄는 오직 한 가지뿐이죠. 바로 회개하지 않는 죄입니다. 교회가 징계해야 할 심각한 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징계에는 여러 단계가 있고 그 중에서도 출교는 가장 마지막 단계입니다. 거기까지 가게 만드는 유일한 죄는 그런 과정을 시작하게 한 처음 단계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출교는 교회의 징계 중에 가장 극단적인 것이며 최후의 방법입니다. 출교는 회개하지 않는 죄를 신실한 자들의 공동체에서 제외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고 푸는 것에 대하여 말씀하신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추론해낸 것이죠. 징계의 책임은 교회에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18장에는 출교를 시행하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세 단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죄인에게 개인적으로 권고합니다. 그러니까 죄인을 불러서 죄를 지적하고 회개할 것을 권고하는 것이죠. 그러한 시도가 수포로 돌아가면 이제는 두세 증인이 함께 가서 권고합니다. 증인과 함께 권고를 하는 것이죠. 이 과정은 고소한 사람이 잘못하고 있거나 중상하는 것이 아님을 보증합니다. 증거 또한 어떤 짐작이나 어렴풋한 것이 아니라 확실한 목격자나 증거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죄인을 교회의 모든 사람 앞에서 데리고 나와야 합니다. 교회 모든 사람 앞에서 증인들과 함께 증거를 대며 그 사람의 죄를 지적하고 또 그 사람에게 마지막으로 회개할 것을 강력하게 권하는 것이죠. 이것이 실패하면 교회는 더 이상 그 사람과 교제해서는 안 됩니다.
출교가 보복의 의미로 이루어지면 절대로 안 된다는 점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가 죄를 지었으므로, 그가 잘못했으므로 출교를 시킨 것이 아니라 그 잘못을 잘못으로 깨닫지 못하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출교를 하는 것입니다. 출교를 포함한 모든 과정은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다시 교제권 안으로 이끌기 위한 징계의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징계의 목적은 그가 회개하게 하는 겁니다. 돌이키게 하는 것. 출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출교한 후에 그가 돌이키고 회개하고 자복하면 당연히 그 목적에 따라 그를 공동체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즉 출교의 목적은 처벌이 아니라 죄 지은 자에게 그 죄를 일깨워 주는 것이죠. 칼빈은 교회의 징계를 건전한 교리와 질서와 연합을 위한 최고의 도움이라고 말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은 출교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교회의 징계는 범죄하는 형제를 바로 잡아 얻기 위하여, 다른 사람이 같은 죄를 저지르지 않게 하기 위하여, 또 온 덩어리에 퍼지는 누룩을 제거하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존귀와 복음의 거룩한 신앙 고백을 옹호하기 위하여, 또한 하나님의 진노를 막기 위하여 필요하니, 만일 교회가 하나님의 언약과 그 인치심을 악한 자들과 회개치 않는 범죄자들이 짓밟음을 보고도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의 진노는 의당 온 교회에 떨어지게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항목들은 아마도 죄인의 영혼에 대한 관심, 교회의 건강에 대한 관심이라는 두 가지 기본적인 이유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 교회의 모든 징계는 예수 그리스도가 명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교회는 두 가지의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즉, 너무 느슨해져서 믿음을 저버린 자들을 징계하지 않거나 반대로 지나치게 엄격해져서 하나님이 명하신 자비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교회 징계가 사소하고 작은 일들에서 이루어지면 안 됩니다.
하찮은 일에 매달리는 태도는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화를 불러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것처럼 서로에 대하여 참고 인내하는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모든 징계는 그래서 개인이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목사님이나 어느 권위 있는 장로님이 내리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결정하는 것이죠. 오늘의 예림단장 칼럼이었습니다.